안녕하세요. 오예입니다.
어떤 사람들 한복도 입고 있어요. 여기에 맞게.
엄마, 아, 엄마가 해줬잖아요.
나야, 나야, 얼굴 나야.
언니 왜 계속 발만 찍어, 시시하게.
나 바지 똑같네.
아이, 진짜.
달리야, 달리, 달리야, 나야 바지 똑같다. 뭐야? 응.
어,
언니 있나 언니? 달리랑 나연이랑 바지 똑같네. 다인이랑 나랑 신발 똑같다.
이 오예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있었던 궁금증을 다 털어놓으세요. 없으시면 지금 보면 돼요. 알고 있으면 좋아요. 여기는 사람들이 여행도 많이 오고 여행하기 좋아서 사람들이 많아요. 여기에서 한복 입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. 엄마, 그 여기 지역 이름 뭐였더라요?
경주.
여기 그거 아세요? 경주는, 경주는 조선시대 때, 조선, 조선시대 말에 있던 집, 물건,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첨성대도 조상, 조상님들의 무덤, 조상님들의 물건을 담은 곳이래요. 그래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저도 지금 여행 중이에요. 하늘이 예쁘죠? 하늘 감상하시게요. 음, 저거 다 보이죠?
저기 뭐 하시네요? 퍼레이드를 하시나 봐요. 저기 보이세요?
나 아기 토끼 만지고 싶어.
저기 퍼레이드가 있어요. 저희도 가볼게요.
어, 저기 봐봐.
예쁘죠? 사람들이 엄청 많죠?
따라가. 어.
이 소리 들리죠?
인사를 하는 것 같아.
같아요. 정말 좋네요.
어, 빨리 정말,
와, 저기 봐봐요.
어,
학교에서 배운 게 도움이 되네요.
언니 저기.
저기는 세종대왕이 있어요.
내 세상에 진짜 저런 거 타고 다니.
우와, 저건 가마예요, 가마. 우와, 진짜 멋지네요.
엄마 빨리 와요, 빨리.
진짜 멋져요. 제 핸드폰에도 남겨야겠어요.
저 보이죠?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저희 전통놀이를 많이 해요. 사진도 많이 찍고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. 외국인들이 엄청 많죠. 저 연돌도 있는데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우와, 저거는 이름은 잘 모르는데 배웠는데 까먹었어요. 일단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. 나중에 봬요.